며느리가 짐을 싸고 있었습니다. 결혼한 지 일 년도 안 됐는데 말이에요. 아들 부부는 한 달 넘게 말 한마디 안 하고 살았답니다. 먼저 입을 닫은 건 제 아들이었어요. 제가 물었죠. 왜 이렇게까지 하니? 그런데 아들이 말하더군요.
엄마, 그냥 가만히 계세요.
며느리를 불렀습니다. 그 아이가 울면서 말했어요.
어머니, 저 여기서 혼자인 것 같아요.
며느리는 결혼 후 아들을 따라 연고도 없는 곳으로 내려와 직장 텃세까지 버티고 있었답니다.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이 짠했어요. 이 아이가 얼마나 외로웠을까 싶어서요. 그런데 제 아들은 그걸 모른 척 해온 거죠. 아들을 혼내야 할지 며느리를 붙잡아야 할지 제가 나서면 더 어긋날까봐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시어머니는 어디까지 개입해야 할까요? 이럴 땐 며느리 편을 들어줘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